저희가 2021년부터 시작을 했어요. 시험관 시술부터 바로 시작을 했는데 첫 번째 때 <laughs> 두 줄이 나온 거예요. 또 일주일이 지나서 피검사를 하러 갔는데 잘못됐다는 거예요. 그렇게 두 줄을 본 게 세 번이 다 잘못됐어요.
5월쯤 아이가 태어난다고 하는데 정말 너무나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정말 감사합니다.
SNS에 초음파 사진 올리셨다고 하는데 진짜 저 처음 초음파 사진 봤을 때 너무 신기하고 진짜 감격스럽고.
지금도 소름 돋는 게 심장 소리가 딱 들리는 순간 이게 다른 세상이더라고요. 아, 이게 나의 진짜 생명체구나. 이게 너무 행복해지더라고요.
네. 근데 지금 개월 수면은 사실 정밀 초음파도 했을 수도 있고 뭐 약간 조금 더 아이의 얼굴이 많이 갖춰진 상태인데 아기 사진 좀 궁금한데.
저희가 안 그래도 어제 입체 초음파를 했어요.
어제? 그러니까요. 그래서 대박이야. 그거 똑같이 나와요.
어머 세상에. 어머.
볼봐 어떡해.
이마가 확실히 엄마 이마가 있네.
네, 엄마 얼굴도 있고 또 여기는 아빠 얼굴도 있고.
맞아, 오밀조밀 여기가.
어머.
제가 알기로는 이제 배우 이영애 씨가 41살에 그리고 최지우 씨가 46살에 출산을 하셔서 화제가 됐었거든요. 그럼 베니 씨는 몇 살에 출산하시는 거예요?
만으로 45세.
와, 오.
와.
어우, 기분 좋네. <laughs>
저희가 이제 아이가 생겨서 이제 곧 출산을 앞두고 있습니다.
아, 너무 축하해요.
저희 거의 8년 만이죠. 네. <laughs>
제 나이가 폐경이 시작될 나이거든요. 그 병원에서도 거의 기적 같은 일이라고. 근데 아이를 얻었는데 행복과 불행이 같이 온 것 같아요.
어?
막 체중까지 늘면서 거울을 보면 너무 못생기고 배에 막 털이 나고 면역력이 떨어져서 온몸에 두드러기가 나서 가려워서 흉이 이만큼씩 다 졌었어요. 그래서 제 친구가 애기 엄마인데 야, 예쁜 것만 봐야 돼. 예쁜 여자만 보고 못생긴 건 보지도 마. 못생긴 여자를 안 봐야 되면 난 거울을 안 봐야 돼. <laughs> 그랬어요.
맨날 미안하다고 그래요. 이렇게 좀 갑자기 살도 찌고 이런 모습을 어떻게 맨날 이렇게 보는 게 힘들지 않아? 라고. 그게 오히려 저는 되게 더 예쁘고 되게 고맙거든요. 근데 그걸 너무 미안해하는 거예요. 계속.
사실 저는 지금 제 안에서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내가 선택한 거니까 누구한테 하소연하지도 못하고. 근데 여기에 나온 게 저한테 진짜 큰 결심한 거거든요. 근데 이거 봐요. 여기서 지금 갑자기 아무것도 아닌데 눈물이 나잖아요. 이게 그냥
감정 기복도 왔다 갔다 하는구나.
저희가 행복하기 위해서 선택한 거고 결과적으로도 나온 건데 이거를 어떻게 헤쳐나가야 될지 좀 무섭기도 하고 미안하기도 하고 복합적인 것 같아요.
그때 그 과정이 어떠셨어요?
불가능해요가 사실은 먼저였고 가능할 수도 있겠지만 신문기사 찾아보세요. 이 나이에 임신을 한 여성분이 과연 몇이나 기사가 났을까요? 그래서 제가 정말 기사도 많이 찾아봤는데 별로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2021년부터 시작을 했어요. 시험관 시술부터 바로 시작을 했는데 첫 번째 때 두 줄이 나온 거예요. 두 줄이 나온 거예요. 그리고 이제 너무 섣부르게.
그 두 줄은 진짜.
네,
네, 코로나 두 줄은 놀랐지만 <laughs> 임테기 정말 그 임신 테스트기 두 줄은
깡총깡총 튀었어요. 생애 처음 본 두 줄이니까. 근데 그게 정말 선명한 게 아니라 이렇게 막 매직아이.
매직아이. <laughs>
저도 매직아이 좀 많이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게 맞지 여보 두 줄 맞나요?
해가지고.
막 이러면서 그렇게 해서 또 일주일이 지나서 피 검사를 하러 갔는데 잘못됐다는 거예요.
그렇게 두 줄을 본 게 세 번이 다 잘못됐어요. 그러니까 두 줄이 나와도 저희에게는 뭐 우와 이게 아니라
걱정이 먼저 네, 없어질 수 있는 그럴 수 있다라는 생각이 먼저 들더라고요.
그렇죠.
너무 자책하기 시작한 거죠. 누워만 있으라 그랬는데 나이 때문에 아 내가 일을 해서 그래. 그래서 사실 아, 이번에는 여보다 병원 가서 이거 하고 싶지가 않아. 올해까지만 해보고 이제 못하겠어 했어요. 2년 정도 이제 해보면은 할 만큼 한 것 같아. 내 나이도 있고.
예.
그런데 이번에 나온 애들이 건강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한 5일 정도 뒤에 병원을 이제 방문했는데 다른 걸 못하고 한 가지 방법이 있대요. 저자극요법이라고 시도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하셔서 그거 해볼게요. 그래서 했는데 이게 지금 열매가 된 거예요.
맨날 미안하다고 그래요.
여보 맨날 못생긴 내 얼굴 보여서 미안해. 미안하다. 화장실 가느라고 휴대폰 놔두고 화장실 다녀왔어. 여보 내가 이런 얘기해서 미안한데.
그래서 저는 궁금한 게 우리 베니 씨 마음속에, 베니 씨의 생각 속에 이 미안함, 그 얘기를 좀 들어봅시다. 어떤 것들이 미안한지 한번 풀어놔 봅시다.
사실 저희가 결혼 발표했을 때부터 나이의 차가 격차가 좀 있다 보니까 악플부터 좀 안 좋은 얘기들을 많이 듣고 살았고 아직도 같이 살고 있네? 이혼 안 했네? 이런 얘기들을.
그래요.
네네. 그리고 사실 저희 뭐 농담으로라도 지인들이 막 쟤네 얼마 못 갈 거야 그래서 내기하는 사람도 있었고.
그렇죠.
네네네. 그러다 보니까 좀 예쁨을 보여주고 싶고 사랑받기 위해서 항상 노력을 하고 지냈는데 요즘에는 예쁘게 뭘 하고 싶어도 뭐 맞는 옷도 없고 추리닝 <laughs> 뭐 이런 뭐 편한 티에 뭐 이런 것만 입고 다닐 수밖에 없어지고 임산부복밖에 못 입고 우리 예쁘게 하고 데이트할까? 그러면 여보 미안해 나는 오늘 또 이렇게밖에 못해 라고 얘기를 하고 이게 모르겠어요. 그냥 그런 생각도 했어요. 이렇게 애쓰지 않아도 될 나이에 사람을 만났으면 그냥 제 자신이 너무 초라해 보이고 예전에는 우리 퇴근하면 뭐 하자 했었었는데 그게 아니고 잘 다녀와 하고 아무것도 못하고 있는 제 자신이 너무 쓸모없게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더 의지하고 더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너무 미안한 거예요, 맨날. 그래서 너무 미안해, 여보. 그러면 또 남편이 너무 착해요. 여보가 미안한 마음 들게 해서 내가 미안해 라고 또 그래요. 그러니까 누구의 잘못도 아닌데 상황과 이것들이 그냥 저절로 만들어져서 이게.
그러셨구나.
네.
네. 어떤 걸 좀 잃어버릴까 봐 두려우신지 조금 더 얘기를 나눠보고 싶어요. 네.
음악이라는 꿈과 목표를 향해서 달려왔고 그게 전부였거든요. 그렇게 30년 넘게 했던 것들이 다 한순간에 물거품이 돼서 다 사라질까 봐 일단 제 꿈이었던 거니까 그게 가장 사실 무섭고 두렵긴 하고요. 그리고 또 사실 저는 그렇고 모두 다 그렇겠지만 성취하고 달성하고 이런 인생의 재미를 느끼면서 살아가는데 뭘 해야 될지 이 시간에 뭘 해야 될지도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집에서 모르겠어요. 저는 나에게 없었던 시간이 생겼을 때 나는 뭐 해야 되지? 나는 원래 자기 개발하고 막 활발하게 일하고 이랬었는데 아무것도 아닌 사람으로 집에서만 동물들하고 아, 난 쟤네들이랑 똑같아. 나 신생아 같아요. 뭐 막 이런 얘기를 계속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끝날까? 이런 생활이, 이런 생각이?